여러분, 정말 믿을 수 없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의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미국의 테일러 스위프트를 이겼다는 소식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넷플릭스 컨텐츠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테일러 스위프트, 빌리 아일리시, 에드 시런, 레이디 가가 등 세계적인 팝스타들을 제치고 글로벌 디지털 아티스트 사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미국 스포티파이에서 모든 곡이 차트인 되는 것만으로도 놀라운데 아카데미 공식 계정까지 축하 메시지를 보내는 걸 보니 온 세상이 한국인을 대상으로 몰래카메라를 하는 건 아닌지 의심스러울 정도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상치 못한 대박이 터진 곳도 있는데요. 바로 호랑까치 듀오입니다. 남자 주인공인 진우가 데리고 다니는 이 반려동물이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에서 가장 귀여운 캐릭터로 선정될 기세입니다. 큰 눈과 올라간 입꼬리, 통통하고 짧은 다리, 그리고 강아지처럼 살가운 행동까지. 인기가 워낙 높아서 작중에서는 이름조차 언급되지 않았는데 팬들의 문의가 쇄도해서 결국 더피와 서시라는 이름을 받게 됐죠. 팬들은 이들이 주인공이 되어 이끄는 스핀오프 영화도 만들어달라고 요구할 지경인데요. 관계자들끼리만 기념품으로 나눠 가진 호랑이 인형을 불공평하다며 팬들에게도 팔아달라 매일 시위를 벌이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팬이 우연히 한국 국립박물관에서 호랑까치의 굿즈를 발견한 겁니다. 호랑까치의 모티브가 바로 자코도였기 때문에 국립박물관에서 이미 관련 상품을 판매하고 있었던 거죠. 그것도 기가 막힌 디자인으로 말입니다. 입소문을 타고 역주행한 호랑까치 굿즈는 순식간에 완판되어 버렸습니다. 가격이 결코 싸지는 않았음에도 말이죠. 전 세계 팬들이 동시에 갈망하면서 프리미엄 가치가 붙은 것입니다. 프리미엄이 붙으면 그때부터 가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갖고 싶다는 욕망만 남을 뿐입니다. 너무나도 빨리 팔려버린 호랑까치가 아쉬워 홈페이지를 둘러보던 사람들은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해외 팬들은 물론이고 한국 네티즌들조차 우리 국립박물관에 이렇게 힙한 아이템이 많았어? 라고 깜짝 놀랄 정도로 소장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굿즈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전 재산을 탕진하고도 갖고 싶은 온갖 힙한 상품들이 넘쳐났죠. 과거 우리 인식 속의 국립박물관이었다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국립시설에서 파는 문화상품이란 그저 구색만 갖춘 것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어릴 적 수학여행 가서 들뜬 마음에 사지만 집에 돌아가서는 신경도 안 쓰는 탑 모양의 열쇠고리처럼요. 관광지에 여행 왔기에 관광상품을 사야 기억에 남는다는 의무감으로 사는 물건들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진 상태였습니다. 국립박물관에서 뮤즈라는 이름으로 트렌드를 완벽하게 읽어낸 감각적인 굿즈들이 팬들의 눈앞에 휘황찬란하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숫자로 보면 더 놀랍습니다. 이 뮤즈의 성공으로 인해 이천이십 년 삼십칠억이었던 매출이 매년 두 배씩 뛰더니 이천이십사 년에는 무려 이백십이억을 찍어버렸습니다. 이번 케이팝 데몬 헌터스 열풍의 힘을 입는다면 올해에는 천억 매출도 불가능하지 않을 테죠. 과장이 아니라 에스엔에스에서 한국인들 사이에서만 아름아름 알려지면서도 폭발적 성장을 했는데 해외 판매 루트까지 본격적으로 개척된다면 그 시장 규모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몇 가지 히트 상품을 살펴보자면 가장 큰 대박을 터뜨린 상품은 취객 선비 잔 세트입니다. 소주를 따르면 잔에 그려진 선비가 빨갛게 변하며 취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발하고 재밌는 아이디어를 냈을까요? 워낙 인기가 많아서 막걸리 잔으로도 나왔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에서 자주 보는 소주와 막걸리, 그리고 사극에서 익숙히 볼 수 있는 양반들이 알딸딸하게 취해서 비틀거리는 모습. 해외 팬들이 이걸 안 사고 참을 수 있을까요? 이외에도 반가사유상, 금동대향로, 석굴암, 신라의 미소, 고려청자, 조선백자 등의 인테리어 제품들과 부뚜막 인센스, 자개소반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등 실생활에서 쓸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까지 다양합니다. 포장도 아기자기하게 신경 써 만들어서 선물용으로도 제격인데요. 링크를 첨부해놨으니 시간 날 때 한번 구경해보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광고냐고요? 광고면 좋겠네요. 근데 각 상품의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하는데 이건 오히려 좋습니다. 명색이 국립박물관인데 절약하겠다고 중국에 외주 맡겨서 후지게 만들 수는 없잖냐 라며 백 퍼센트 한국에서 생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자기와 공예 물품은 경기도 이천시 도자기 집적지, 향초 관련 물품은 수원과 용인권의 공방, 다보탑, 석가탑, 석굴암 등 석조 미니어처와 토우 굿즈는 경주에서 생산하는 등 지역 전통경제 활성화에도 톡톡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동안 공산품에 집중해 나라를 먹여 살리느라 잊혀졌던 한국인들의 섬세한 손재주가 다시 빛을 발하며 문화적으로 꽃을 피워 전 세계에 한국의 미를 알리는 건데요. 과거 한국 도공들을 끌고 간 일본처럼 일본이나 중국이 한국 굿즈를 자기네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을까 걱정은 되는데 백 퍼센트 국산 제작이라는 현명한 결정을 내린 상품기획팀의 결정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토록 놀라운 선견지명의 상품기획팀을 이끌며 변화의 물결을 가져온 인물은 바로 김미경 팀장입니다. 이천십육 년 국립박물관 문화재단에 합류해 팔 년째 뮤즈 상품기획을 총괄하고 있는 그녀가 온 후부터 국립박물관에서는 뮤즈라는 개념이 비로소 싹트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스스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돈을 아끼지 않는 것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 트렌드이다. 요즘 세대는 역사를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실용성과 힙함을 더하는 것에 환장한다는 것이 그녀의 통찰이었습니다. 그리고는 국립박물관이 소장한 문화유산 중 아직 상품화하지 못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십이지신, 책가도, 경천사지 십 층 석탑 등을 현재 검토 중입니다. 단, 소비자가 비싼 돈을 주고 구매했는데 나중에 후회하면 어쩌나 늘 걱정이기 때문에 소비자가 즐거운 마음으로 오랫동안 사용하길 바라는 마음을 상품 기획에 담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죠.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늘 곁에 두고 쓸 수 있는 실용적인 물건이 되어 한국 전통 문화가 항상 모두의 곁에 있기를 바라는 염원이 담긴 것입니다. 고객에 대한 책임의식, 전통문화에 대한 사랑, 그리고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 이게 바로 장인정신이 아닐까요? 뮤즈가 워낙 잘 나가니 업계 종사자들 사이에서는 자신의 이름과 브랜드를 알리는 절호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일 년에 두 번 열리는 공모전에는 정말 많은 아이디어가 출품되는데 오, 육 년 전만 해도 비슷한 디자인밖에 없어 상상력의 한계가 느껴졌다면 지금은 천삼백 대 일의 경쟁률이 나올 정도로 다양한 작품들이 출품된다고 합니다. 경쟁을 뚫고 당선된 작품들은 해외 전시까지 나가는데 올해 십일월에는 미국 스미스소니언 미술관, 내년에는 시카고 미술관과 영국 대영 박물관에까지 전시된다고 하네요. 국립박물관은 각 지역에 맞는 브랜드 주제를 선정해서 지역마다의 독특한 특색을 육성하는 전략도 취하고 있습니다. 공주는 백제 장신구, 청주는 금속문화, 전주는 선비문화와 서예, 나주는 고대 한반도, 익산은 미륵사지와 고대사원, 진주는 조선의 무기, 가야는 항해시대, 경주는 금공예, 전주는 도자기 등 듣기만 해도 흥미진진한 테마로 기획전이 펼쳐지고 각종 굿즈가 제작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일을 잘하죠? 넷플릭스에서의 흥행이 단지 미디어 제작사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엄청난 부가가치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잠재력을 지금 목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의 문화 컨텐츠가 승승장구해서 전 세계인이 각자 집에 하나쯤은 한국스러운 인테리어 소품을 기본으로 놔두는 미래가 그려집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 하나로 시작된 이 모든 변화를 보면서 우리 문화의 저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리고 그것을 현대적으로 해석하고 세계에 알릴 때 어떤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지 새삼 깨닫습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면서 우리 문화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어딘가에서는 한국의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이 실시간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리의 전통과 현대가 만나 만들어낸 새로운 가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걱정이 있긴 합니다. 넷플릭스도 이 정도로 성공할 줄은 몰랐는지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대한 후속작 발표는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제작진이 곳곳에 숨겨둔 떡밥을 보면 시즌투는 확실해 보이는데요. 주인공 아버지의 정체는 여전히 미스터리이고 사자보이즈 중에서도 로맨스와 베이비의 생사는 불분명하여 시즌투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완벽해야 할 혼문이 황금색이 아닌 파란색으로 변했다는 점이죠. 이는 악마들이 언제든 돌아올 수 있다는 신호이기에 시즌투를 암시합니다. 또 무엇보다 전세계 팬들을 울린 진우의 마지막 대사, 내 영혼을 돌려줬잖아라는 말은 그가 더 이상 악마 세계와 연결되지 않았다는 뜻으로 해석되기에 환생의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것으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지금도 전 세계의 진우 팬들은 사자보이즈가 가끔 돌리는 게 얼마나 멋있는데 이렇게 보낼 수는 없어라며 차기작을 향한 강한 열망을 드러내고 있죠. 하지만 이렇게 차기작의 긍정적인 요소도 있는가 하면 부정적 요소도 있습니다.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은 이유 중 하나는 한국 문화에 대한 정확한 고증, 감자랄들 덕분인데요. 감자랄 핵심 공신들이 제작사 고위 간부의 갑질로 사퇴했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특히 이들이 제안했던 케이팝 아이돌 아육대 컨셉을 간부들이 이해하지 못해 그냥 빼버렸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감자랄이 주도하지 않는 후속작이 얼마나 아쉬울지 벌써 걱정이죠. 한 관계자에 따르면 갑질한 임원이 중국계여서 한국 색깔이 진한 요소들을 다 빼려고 방해가 심했다. 그래서 김치나 한복 같은 한국의 대표 문화가 빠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진위 여부는 확실하지 않지만 후속작이 감다살은 다 빠지고 감다 뒤만 남은 작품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